찰리 멍거, 이 이름만 들어도 뭔가 대단한 지혜가 숨어 있을 것 같죠? 오늘은 그의 통찰을 빌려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명확하게 생각하고 또 흔히 저지르는 판단의 오류들을 피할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멍거는 아주 도발적인 관찰로 이야기를 시작해요. 정말 똑똑하면서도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짓을 하는 뛰어난 사람들. 어떠세요? 주변을 둘러보면, 아니 어쩌면 우리 자신을 돌아봐도 어, 저 사람 정말 똑똑한데 왜 저런 실수를 하지? 싶은 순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똑똑한 것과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는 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렇다면 대체 뭐가 이런 어리석음을 막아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바로 멍거가 말하는 합리성을 얻는 길이에요. 자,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합리성으로 가는 길 그 첫 번째 발걸음은 바로 틀렸음을 인정하는 미덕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기본이면서도 어쩌면 가장 넘기 힘든 관문일지도 몰라요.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이 사실을 기꺼이 그리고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보통 우리는 어때요? 그냥 내 생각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아무리 좀 이상한 생각이라도 꽉 붙들고 있잖아요. 하지만 멍거는 정반대를 이야기합니다. 한 발짝 물러나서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고 어, 이거 내가 틀렸네 싶으면 바로 인정하고 내 믿음을 계속해서 다시 들여다보는 거죠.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는 걸 멍거 본인이 직접 증명해요. 우리 재산의 상당 부분은 우리가 처음에 틀렸다는 걸 깨닫고 그 투자들을 정리하면서 얻은 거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실수를 인정하는 게 그냥 착한 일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어다 주는 아주 현실적인 기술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내 실수를 바로잡는 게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 아닐까요? 자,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할 준비가 됐다면 그 다음은 뭘까요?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이 과정이 아주 느리고 점진적인 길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합리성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유레카 하면서 얻어지는 마법 같은 게 아니거든요. 평생에 걸쳐서 꾸준히 훈련하고 쌓아 올려야 하는 결과물인 거죠. 멍거는 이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합리성은 천천히 얻어지는 거라고, 번개처럼 번쩍하고 떠오르는 그런 통찰이 아니라는 거죠. 뭐랄까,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 거북이 쪽에 가깝다고 할까요? 평생에 걸쳐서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나아가면서 쌓아가는 그런 기술인 거예요.
그러니까 합리성을 기르는 과정을 딱 세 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이게 길고 느린 과정이라는 걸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는 거죠. 두 번째, 내 생각과 다른 증거가 딱 나타났을 때 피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파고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아, 내가 틀렸구나 라는 결론이 서면 그때는 과감하게 생각을 바꿀 줄 아는 기술. 이걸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 합리성의 가장 큰 적은 뭘까요? 멍거는 명확한 사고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로 감정을 꼽았어요. 특히 나는 무조건 옳다는 절대적인 확신에서 나오는 분노와 원망. 이런 격한 감정에 한번 휩싸이고 나면 사실상 객관적인 판단은 불가능해진다고 봐야죠.
자, 그럼 이런 원칙들이 실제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멍거가 직접 자신의 마음을 바꿨던 아주 흥미로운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가 어떻게 생각을 바꿨고 그 결과 어떤 놀라운 통찰을 얻게 됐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례는 바로 미국의 사회 안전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굉장히 민감한 정치적인 이슈잖아요. 멍거 역시 처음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한쪽으로 치우친 아주 확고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과연 그는 어떻게 그 생각을 바꾸고 더 깊은 통찰에 이르게 됐을까요? 멍거의 분석은 정말 흥미로워요. 그는 먼저 사회 안전망을 항상 반대해온 공화당의 입장을 보면서 틀렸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걸 또 너무 과하게 밀어붙이기만 한 민주당 역시 마찬가지로 틀렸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 편을 드는 걸 완전히 거부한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멍거의 정말 놀랍고도 미오한 결론이 나와요. 양쪽 다 각자의 방식대로 틀린 입장을 고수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만들어진 실제 결과물은 놀라울 만큼 괜찮았다는 거예요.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대체로 우리가 가진 것은 거의 옳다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거죠.
멍거의 이 결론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마지막 교훈을 줍니다. 바로 거의 옳음이 가진 천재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니, 양쪽 다 틀렸는데 어떻게 결과는 거의 옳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균형 잡힌 시스템의 힘에 있었습니다. 이 사회 안전망 사례를 통해서 멍거는 시대를 초월하는 하나의 원칙을 발견해내요. 그건 바로 권력은 부패한다는 인간이 만든 시스템의 핵심적인 진실이죠. 어느 한쪽에 너무 많은 힘이 쏠리게 되면 그건 언제나 위험하다는 겁니다.
멍거는 바로 이런 견제와 균형의 시스템을 미국 시스템의 천재성이라고 불렀어요. 특정 개인이나 정당이 너무 많은 권력을 갖지 못하게 막는 거죠.
그렇게 서로 반대되는 생각들이 마치 밀물과 썰물처럼 부딪히고 조율되면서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한쪽의 독주가 아니라 서로 다른 생각들의 충돌과 타협이 결국 우리를 더 좋은 곳으로 이끈다는 지혜죠.
자, 그럼 오늘 멍거에게서 배운 지혜 네 가지 핵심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내가 틀렸다고 인정하는 건 약점이 아니라 일종의 초능력이라는 것. 둘째, 합리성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 연습해야 하는 기술이라는 점. 셋째, 완벽한 정답 하나보다는 서로 다른 관점들이 만들어내는 균형이 더 좋은 결과를 낳는다는 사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무조건 옳아 라는 그 위험한 확신에서 오는 분노의 감정을 항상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껏 굳게 믿어왔던 것들 중에 다시 한번 점검해봐야 할 것은 뭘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멍거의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어쩌면 그 작은 성찰의 과정이야말로 진짜 합리적인 사람으로 거듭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지도 모르니까요.